안녕하세요. 이번에는 워크지 활용을 함께 해보려고 합니다. 사실 저는 이제 교구 활동을 더 많이 하는 걸 추천을 드리고, 워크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<laughs> 간단하게 두 장 정도만 해서 우리 아이가 이제 수를 제대로 아는지 일 큰 수랑 뭐 작은 수나 이렇게 표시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. 아마 삼십육 개월 전 친구들은 요거 조금 하기 힘들 수 있어요. 그래서 그 아래 단계 이제 우리 어린 연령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아까 교구놀이를 통해서 우선 숫자 인지하고 수양 일치하는 놀이를 조금 많이 해주시고, 그 다음 친구들은 요거 워크지를 가지고 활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 고유아 친구들은 이 워크지를 활용하시면 되는데, 그냥 사실 이렇게 보면은 <laughs> 일 큰 수에 동그라미 표로 하는 거죠. 그래서 이렇게 찾으면 돼요. 이런 식으로 찾으면 이제 간단한데, 이제 이거를 조금 더 정확하게 하시려면은 이렇게 블럭을 올려두시거나 도형과 공간에 보면 이렇게 바벨 블럭 할 수 있는 저울이 있어요. 그래서 요거를 활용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블럭을 조그만 블럭을 해서 여기가 삼이잖아요. 그러면 한 개, 두 개, 세 개 이렇게 올려주시고, 여기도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 올리면 이렇게 가라앉거든요. 보시면 여기 저울이에요. 그래서 요렇게 해가지고 직접적으로 삼이고 세 개를 올려보고 사고 네 개 올려서 이렇게 저울놀이도 활용하실 수가 있어요. 요거를 바베큐브에만 활용하시는 게 아니고 저처럼 조금 이렇게 묶어가지고 하시면 여기 이렇게 돼 있거든요. 여기다 올려서 활용을 하시면은 훨씬 아이들이 수 크기 인지에 더 많은 도움이 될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올려서 하시는 방법도 있고, 이거 외에 우리 수쌓기 블록 있었죠? 수쌓기 블록을 올려놓으셔도 무방합니다. 어, 다 비슷한 스타일이고요. 보면 왼쪽의 수보다 큰 수가 쓰인 팻말을 모두 찾아서 동그라미 하세요 하면 이렇게 찾아가지고 동그라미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두 수 중에서 더 큰 수의 동그라미. 이렇게. 우리 아이들이 알고 있는 것 같지만 다시 한번 더 짚어주시면 조금 부족한 부분을 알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요 워크지를 그냥 표시만 하지 않고 아까 저울 가지고 활용하시고 우리 했던 수쌓기 블럭으로 활용해서 다시 한번 인지시켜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